정진우 대표입니다. 오랜만에 지인들 모임에 갔었어요. 그런데 장기렌트 이십구만 원, 월 이십구만 원 광고를 보고 어떤 친구가 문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막상 전화를 하니까 초기에 이천만 원 정도 돈을 내고 나중에 못 돌려받는 방식으로 하는 거라고 안내받았대요. 그래서 황당해서 상담사하고 엄청 싸웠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한테 야, 너네 하는 거 장기렌트 다 사기 아니냐? 이러더라고요. 예, 이런 유사한 경험 많이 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. 이런 광고 많습니다. 초기 비용 영 원에 그랜저 탈라면 오십만 원에서 한 칠십만 원까지 생각하셔야 됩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제 친구한테 야, 신차 그랜저 월 이십만 원대에 타고 싶다고 하는 놈이 그게 이상한 놈 아니야? 도둑놈 아니야? 라고 제가 많이 뭐라고 했었어요. 모든 일은 상식선에서 생각하면 사기를 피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똑같은 그랜저라도 옵션과 계약 기간에 따라서 차값도 천차만별이고 정상적인 장기렌트 비용을 알고 싶다면 세 군데 정도 비교해보시고 제일 비싸진 않더라도 예, 제일 싼 데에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예, 제일 싸면 사기일 수 있으니까. 왜 전세 렌트, 전세 리스라고 해서 한참 폰지 사기 같은 거 있었잖아요. 그것도 상식선이 아닌 거지 않습니까? 모든 거는 상식선에서 생각하고 장기렌트 알아볼 때는 세 군데 정도는 비교해보는 걸로 하시죠. 더블유렌트리스의 정대표였습니다.